안녕하세요. 파워볼의 대가 조까치입니다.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재테크가 파워볼인데요. 손쉽게 할 수 있는 만큼 그만큼 더 위험성이 있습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전문가들에게 여러 조언을 얻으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많은 이득을 올릴 수 있는데요. 저 조까치만 따라오신다면 한 달에 꾸준히 기본 삼백 이상의 수익을 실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첫 영상으로는 파워볼을 할 수 있는 여러 사이트 중 안전한 사이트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인데요. 그 이유가 왜냐하면 이상한 놀이터를 이용하시면 일명 먹튀를 당하실 수 있습니다. 먹튀란 회원님께서 수익을 실현시켰는데 그 돈이 회원님 통장으로 입금이 안되고 놀이터 측에서 회원 탈퇴 아이피 차단 등으로 회원님의 수익금, 원금 등 모든 돈을 아무런 이유 없이 강탈해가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런 놀이터들이 수도 없이 많아 선량한 회원님의 돈을 강탈해가는 양아치 근성이 있는 놀이터가 많습니다. 또한 기본 시세가 딸려 예전에는 환전을 잘해주던 놀이터도 최근에 악화된 경제 사정으로 인해 부분 먹튀 등 환전을 안 해주는 곳이 많은데요. 현재 족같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다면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회원님들이 수도 없이 인증을 해주신 수년간 운영된 안전한 놀이터에서 투자를 하셔 먹튀 걱정 없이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먹튀 걱정이 없어야지만 저 족같이의 여러 투자 방식으로 인해 많은 수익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으며 앞으로 저 족같이의 노하우가 담긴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 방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나 메신저 아이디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파워볼의 대가 족같이였습니다.